부처님의 이름이 마음에 있으면 망념이 들어설 곳이 없다. 정념은 망상과 잡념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. 정념은 무념이니 생각이 있으면 정념이 아닙니다. 하지만 무념이라는 생각조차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무념이라는 생각이 있다면 여전히 하나의 생각, 즉 무념이라는 생각이 있는 것이니까요. 무념조차 없어야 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. 이 방법은 너무 어렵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아미타불에게 방법이 있습니다. 아미타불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길 당신의 마음에 오직 아미타불 한 분만을 모시고 아미타불 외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는다면 이것 또한 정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좋습니다. 당신이 아미타불을 마음속에 두어서 아미타불 외에는 생활 속에서든 일하는 중이든 정말 어떤 생각도 마음에 두지 않고 일은 하되 일을 마치면 그것으로 끝내고 마음에 두지 않는다면 말입니다. 전곡노화상.